오, 같이 눌렀다가 으쌰.
아, 박자 이제 좀 알겠다.
많이 해봐야 이제 이런 건 좀 알죠. 같이 누르고. 그렇죠. 네. 상대방 뛰면은 빨리 안 온단 말이. 행님 공을 생각해봐요. 엄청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게 까다롭잖아. 리듬. 그렇죠. 기다려서 멀리. 같이 더 누르고. 던지지 말고 같이 누르거나 당기거나.
오, 안 나와.
침체. 각도 열고 멀리 보세요. 멀리. 그래서 멀리. 빨랐지 지금도. 빨랐어 지금도.
아, 나오다가 맞고 안 나와. 이걸 알아야 돼.
저 방금 다리 힘들었어. 같이 웃어 같이 누르고 더 빨랐어. 같이 더 누르고 빨랐어 지금도. 점점 뒤로 가고 있는데 점점 빨리 치려고. 손목 안 나게. 손목 각도 열고. 공이 엄청 날려요. 이거 될 것 없이 휘둘린다 지금. 자, 드라이브 드라이브. 하고 자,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렇죠. 잡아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최대한 레디. 오른손 그렇지. 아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유가 생기면 일부러 조금 떨어져서도 걸다가 일부러 조금 붙어서도 걸다가 스스로 이제 상황을 만들어서 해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그렇지. 잘 기다렸어요. 꺾고 박자를 맞췄는데 힘이 꽉 들어가 있잖아. 그냥 붕 들어주셔야 돼. 기다려서 짧게 차례 올라올 때 툭 쳐줘야지. 밀어주면 돼. 아이고. 안 비켜봤어요. 쳐주고. 아이고, 또 안 됐어. 형님 디비전 나가야 돼. 어차피 디비전 나간 사람 있으니까 마음대로 세게. 아. 자, 쇼트 하나 하고 미들 드라이브 하나, 파 드라이브 하나.
그러면 여기서 다 하고 미들 하고 여기는 보고 가요? 아니면
하나 하고 살짝 스텝 그래서 돌아서 걸고 옆으로 따라가. 그렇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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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대부분 이제 만약에 미들로 오는 공이 은근히 많단 말이에요. 쇼트 하다가. 근데 안 움직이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빼면은 못 따라가요. 계속 움직이는 게 습관이 돼 있어요. 형님은 움직이는 건 되지만 자꾸 밀어준단 말이에요. 걸 수 있어요.
많이 돌면 안 되죠. 미들은 그냥 살짝만 돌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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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늦어요, 많이. 치고 튕겨져 나간다는 느낌. 힘 할 수 있어요. 하고 발이 그 자리로 다시 튕겨져 나간다 생각해야 돼요. 튕겨져 나가서 왼발 옆으로. 하체 누르고 핫드라이브는 다 화쪽 보고 치세요. 핫드라이브.
아, 이거 박수 하나도 안 맞네. 아, 제자리에서 놀고.
핫드라이브 전부 화쪽 쭉쭉 보고 치세요. 조금만 뺏기.
첫, 화, 화, 화.
저도 이렇게 이제 공, 공 있는 위치.
화, 화, 화. 아, 화쪽에 쳐, 화쪽에 쳐. 화쪽에 쳐.
자, 톡 열고 열고 각도 더 열고 백 조심 많이 돌면 안 돼요. 미들인데 알고 있으니까 미리 돌려고 하면 안 돼요. 하고 쇼트 할 때 힘 빼고 톡! 어, 힘 빼고 있다가 임팩트 톡! 힘 빼고 틱! 미리 가면 안 돼요, 발. <laughs> 미리 가야 될 때도 있지만은 내가 생각 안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왔을 때 대비도 해야 돼요. 다시 있다가 그리고 다리부터 누르고 발부터 간다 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발이 확 갈 수 있게끔 해야지.
그래서 여기 있어.
하체 누르고 찍. 하체부터 하체부터 하고 하체부터 발부터 안 가지게 하체부터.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확 돌아가면서 빨리 가는 연습을 해야 돼요. 다리부터 다리부터. 그렇죠. 그래서 더 확 돌아요, 왼쪽. 또 발부터 깬다. 움직이긴 하지만 실제에서는 힘이 없는 게 문제잖아요. 움직이면서 내 공이 힘 전달이 되게끔 이제 서서 그래요.
팔에 힘이 들어가 있- 있어서.
꽉 차 있어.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발부터 안 되지게 하고 터치 누르고 각도 레디요. 마지막. 다시 누르고 다시 누르고. 공이 제대로 안 맞고 있어. 동현아 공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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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지.
아이고.
셋, 셋. 실제는 그렇게 돌 시간이 없어요. 발로 계속 뛰려고 해요.
저 시간이 없다고요?
예측하고 있으니까 미리 돌고 있지. 오는 거 보고 돌고 있지가 않아요, 지금. 오는 거 보고. 지금 조금 빠지니까 공도 잘
어.
쭉, 셋.
아, 힘이 돌아버렸네.
공 앞에 따라가는 게 좋지. 알고 있다고 미리 여기서 해봤자 실전에서 안 나온단 말이지. 같이 눌러주고 계속 따라갈 땐 또 한 번 하고 다리 훅을 누르라는 거예요. 발부터 내리고 다리. 어깨 끝. 공도 제대로 안 맞잖아요.
아, 진짜 안 맞네.
발로.
못 기다리네.
뭐 이런 게 문제지. 따라 조금 빠지면은 공이 칠 준비가 잘 안 돼요. 힘 전달 이런 데가. 자꾸 굳어져요. 팔. 그리고 세우고. 하나, 둘, 셋. 시작.
들고, 찌, 촉, 들고.
아, 아이고, 아이고, 왜 힘들지?
쓸데없이 힘이 계속 들어있으면 체력 소모가 심해지지.
아, 어, 어, 아,
최대한 정확하게 꼭 맞춰야 돼요. 각도 들고, 톡, 톡, 또 모서리, 두 번 다 모서리 봤어. 네. 안 나와요. 못 쳐요. 좋죠, 좋죠. 하체를 확실히 기다려요. 그리고 자꾸 이게 흔들리니까 또 정확하게 더 안 맞지. 그냥 좀 맞추는 위치 보세요. 맞추는 위치. 영 점 자체는 잡혀가 있긴 한데 잘못돼 있단 말이에요. 위치를 좀 수정해야지.
양쪽으로.
네. 한쪽으로 다 분포도가 쏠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요, 요, 요쪽이 아니라 요쪽으로 바뀌어 있지.
여기 맞춘다 생각하면 여기 맞겠죠.
네. 각도 들고. 그러니까 바깥쪽에 많이 맞으니까 자꾸 백 사이드 많이 맞지. 여기 쪽에 많이 맞는 거예요. 들고, 들고. 그러니까 속도가 좀 떨어지지. 바깥쪽 많이 맞으니까. 힘도 저하니까 그대로. 들고, 각도 들고, 들고, 어, 방금 많이 잘못했어, 그렇지. 바로 잡고, 각도 열고, 한 번 그냥 쭉 던져지듯이. 각도 세워서 던져지듯이. 또 모서리. 쇼트는 찍혔다 가잖아요, 팔이.
아, 아, 죽겠네.
와. 얼마 하시나요? 일부러 어제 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아까 그 요정팀 반대 갔냐 하길래 말했더니 일단 일단 했어요 이제.
아니, 그냥 진짜 축하하는 마음에 와봅시다.
그래서 오늘 다른 거나 봐. 그 빈이랑 윤형이 안 온다 그래가지고.
와, 나이스. 안 그래도 또 처갓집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제.
음.
그, 아, 와, 치는 것만 일어나야 되니까. 와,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 어제 가서 영상을 봤는데 저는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 생각했는데도 막상 칠 때는 이렇게 했다가 이러더라고요.
형님 잘. 네. 맞아요. 맞출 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자꾸 힘이 들어가나 봐요, 이게.
항상 맞아요. 힘이 잘 안 빠진다. 한 번씩 이렇게 빠졌을 때 형님도 확실히 느끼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방금 각도 괜찮았어요. 방금 또 돌아갔으니까. 그렇죠. 방금, 방금 잘했어요. 또, 또 옆으로 돌아갔죠, 갑자기. 네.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그냥 최대한 짧게 쳐보세요, 짧게. 네. 힘 빼고 그냥 가볍게. 그리고 스윙 자체는 이제 조금 이런 느낌으로 치고 지금 보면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조금 이런 느낌.
앞으로.
통째로 당겼다 간다는 느낌. 살짝. 네. 조금 어렵죠? 스윙하기 그게 조금 어려울걸요. 옆으로 살짝 당겼다 간다는 느낌으로 치면 돼요. 그래서 이게 상황에 따라 조준이 발이 가냐 안 가냐에 따라 공 위치에 따라 또 다 다르단 말이에요. 기본은 중간으로 잡고 빠지면 옆으로 또 잘 당겨주고. 그리고 채 어디까지 가고 있지 지금? 높이 어떻게 했어요? 높이. 네. 그쵸. 또. 그쵸. 또. 또. 공이 또 살짝 뒤집어졌어요. 안 뒤집어지게. 다시 중간에 맞추고. 자, 톱. 톱. 방금 섭 조금 뭐 모서리가 많긴 했는데 힘은 조금 빠졌을 거예요. 백이든 쿼드든 중간에 좀.
오, 힘을 안 빼면 자꾸 밑으로 돌아가. 힘 빼고.
너무 이렇게 많이 돌아가요.
오, 어, 오지게 힘드네.